때는 1961년이 프랑스. 유례없던 경제호황의 시기이자 가지고 있던 식민지들을 거의 모두 해방하는 우리 사장님이 미쳤어요의 시기입니다. 허나 이로 인해 식민지로부터 뜯어내던 많은 것들을 잃게 되었는데 특히나 수산자원들이 모자라게 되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되었던 건 랍스터였습니다. 프랑스 요리에 심심찮게 소비되는 랍스터는 당시에 주로 모리타니에서 가져오고 있었는데 식민지 해방으로 인해 더 이상 출입을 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자 많은 프랑스 어부들은 이 랍스터가 잘 잡히는 곳을 수색하기 위해 대서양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결국 그들은 좋은 포인트를 찾게 됩니다. 그곳은 브라질 북동부 해안에서 약 160km 떨어진 곳인데 깊이 약 80에서 200m의 지대에 랍스터가 서식하고 있었어요. 바로 이곳에 프랑스의 어부들이 몰려들게 되었죠. 하지만 여긴 브라질 근처이기 때문에 브라질 어부들이 있던 곳입니다. 당연하게도 이들에게 자리를 뺏긴 현지 어부들이 불만이 쏟아졌어요. 저 프랑스 놈들이 자꾸 랍스터 훔쳐간다. 뭐지? 드디어 바게트를 식량이 아닌 무기로 쓰겠다는 건가? 이 사태는 결국 브라질 대통령까지 알게 되어 해군에서 두 척의 초계함을 파견하게 됩니다. 배들은 문제의 위치에 도착한 뒤 프랑스 어부들에게 현 지역을 브라질 어부들에게 양도하고 물러날 것을 요구했죠. 허나 프랑스 어부들은 이를 거부했고 오히려 프랑스 정부에 자신들의 배를 지킬 구축함을 보내달라는 무전을 보냈어요. 근데 정말로 프랑스에서 구축함이 출발하는 게 아니겠어요? 이 때문에 브라질은 비상이 걸립니다. 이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프랑스 구축함은 아, 그래도 이건 좀 아닌가? 하는 자진 철수인지 아니면 브라질 해군이 방해 때문인지 말이 갈리지만 어쨌거나 다행스럽게도 철수를 했습니다. 그 후 다시 자신감을 찾은 브라질은 모든 프랑스 선박들에게 이틀의 철수 시간을 주었고 떠나기를 거부한 선박을 체포했어요. 이렇게 해서 당장 전투가 벌어질 만한 상황은 피했지만 여전히 서로에 대한 긴장감은 남아있었습니다. 근데 말이죠, 이때 두 국가의 쟁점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랍스터가 수영하냐 걸어가냐에 관한 것이었어요. 졸라 뜬금없죠? 허나 이것은 의외로 중요한 논쟁이었습니다. 이걸 이해하기 쉽게 풀어 말하면 랍스터는 걸어다니기에 대륙붕에 속한 자원이라는 것과 수영하기에 바닷물에 속한 자원이라는 주장이 대립이에요. 지금 분쟁이 벌어진 위치가 브라질이 정한 수역 밖에 있는 곳이지만 동시에 국제법상 브라질이 대륙붕에 위치한 곳이기 때문이거든요. 즉 랍스터가 대륙붕에 속한 자원이라면 랍스터는 브라질이 소유인 것이고 바닷물에 속한 자원이라면 프랑스가 먹어도 별 문제될 게 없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생긴 논쟁이라는 겁니다. 참고로 랍스터는 걸어갈 줄도 수영할 줄도 합니다. 물론 저도 랍스터가 수영할 줄 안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지만요. 결국 이들의 분쟁은 헤이그의 국제재판소에 제기되기도 했어요. 그러자 프랑스가 좀 쫄렸는지 1964년에 프랑스와 브라질이 협정 체결로 마무리가 되었죠. 아예 브라질이 수역을 이곳까지 확장하고 대신 프랑스 어민들의 이익 일부를 브라질 어민들에게 지불하여 어업 권리를 획득하는 방안으로요. 두 국가의 군사적 대치에 충돌 직전까지 갔던 사건이 다행히도 큰 싸움 없이 해결된 겁니다. 근데 사실 당시 두 국가 모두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근데 이거 랍스터 때문에 전쟁하는 게 맞냐? 아니 랍스터가 전쟁까지 할 가치가 있는 거냐? 하지만 이와는 별개로 이들이 랍스터에 대한 논쟁은 매년 더 계속되었습니다. 랍스터가 바다에서 헤엄치니 물고기와 똑같다는 주장과 바닥에 달라붙어 있으니 굴처럼 대륙붕이 일부로 있다는 주장이 말이죠. 참고로 이 논쟁에 대해 브라질의 해양 전문가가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바닷가재가 해저에서 도약하는 것 때문에 물고기로 간주되면요, 캥거루가 깡충깡충 뛰는 것 때문에 새로 볼 수도 있으시겠죠?